2024년 9월 7일 토요일 예행자 예수님과 행복하자. 9월 감사하는 저녁 묵상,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1장 15절과 16절 말씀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을 듣고 기뻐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그들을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자라고 서로를 사랑하는 모습을 보며 감사하였고, 그 감사는 자연스럽게 그들을 위한 중보기도로 이어졌습니다. 바울은 성도들의 영적 성장을 위하여 기도하였고 그들의 믿음이 더욱 깊어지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러한 사도 바울의 태도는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의 믿음과 사랑을 보며 감사할 수 있을 때 그 감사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심을 깨닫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감사할 뿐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끊임없이 중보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 공동체가 더 깊은 영적 성장을 이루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도록 돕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을 때 그 기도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통로가 되어 우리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시골 작은 교회에 오랜 시간 동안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해온 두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서로의 삶 속에서 겪는 어려움과 기쁨을 함께 나누며 끊임없이 서로를 위하여 중보기도하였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가면서 두 사람의 삶에 놀라운 변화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기도의 힘을 통하여 서로 격려하면서 믿음 안에서 더욱 든든하여졌고 그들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처럼 중보기도는 우리의 관계를 강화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축복의 통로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기도로 마무리하며 서로를 위해 감사하며 서로의 영적 성장과 필요를 위해 끊임없이 중보 기도하는 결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기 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함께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 형제, 자매를 허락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와 축복을 더 깊이 누리며 알게 하옵소서. 서로를 세워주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아름답고 복된 공동체 서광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교회를 지키시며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순전한 예배 주께 드리리.
주께 가까이
오 나의 주여,
날 이끄소서.
지금 이 시간.
세상.